편한 언니는 출연자의 자진 출연을 준수합니다.
오늘은 편한 동생분들을 모셔서 말씀을 나눠보는 시간을 가져보도록 하겠습니다. 소개 말씀 부탁드립니다.
안녕하세요. 편한 동생입니다.
오늘의 사연 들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안녕하세요. 저는 36세 남자이고요. 제가 몇 달 전부터 여자친구를 새로이 사귀게 되었는데 이 친구가 너무 마음에 들고 사랑해서 자주 성관계를 하는 편인데 최근 들어 관계 시 여자친구의 그곳에서 오징어 냄새가 나서 너무 힘듭니다. 무슨 질염에 걸린 것 같긴 한데 혹시 부장님께 산부인과 암 검진하라고 보내드리면 염증 있다고 말씀하시면서 치료 좀 해주실 수 있나요?
참 고민스러운 사연입니다. 혹시 두 분 이런 경험 있으신지, 본인들 경험도 괜찮고 아니면 친구분들 경험이라도.
절대 진짜 제 경험은 아닌데 친구들이 말할 때 그 냄새가 나면 갑자기 성욕이 확 죽는다 하더라고요.
저는 유부남이기도 하고 뭐 그런 경우는 이제는 저희의 어떤 유부남의 결혼 생활은 다 아시겠지만 저희는 뭐 바로 본론으로 들어가니까 저희 뭐 그거 뭐 맡을 시간도 없을 겁니다 아마. <laughs> 근데 뭐 그거보다는 솔직히 입냄새가 더 <laughs> 문제인 것 같더라고요. 저희 뭐 이제까지 뭐 산전수전 다 겪어봤고 별거 안 먹고 다 봤기 때문에.
자, 이건 성관계 전에 전희를 하느냐 안 하느냐에 따른 반응인 것 같습니다. 이 냄새의 원인은 오늘의 주제 세균성 질염 때문인데, 그냥 생각할 때는 남자들도 입냄새가 나고 정수리 냄새도 나니까 사랑한다면 조금 참아줄 수 있지 않나 이렇게 생각할 수도 있지만, 세균성 질염의 경우 심한 경우는 그 냄새가 사랑하는 마음으로 참아주기에는 좀 심한 경우가 많습니다.
참는 것보다는 이제 이성이 빨리 돌아오더라고요. 근데 남자의 입장에서는 이런 부분이 혹시나 뭐 남자한테 또 옮지는 않는지 좀 그런 게 좀 궁금하거든요.
아까 산전수전 다 겪어서 괜찮다고 말씀하지 않았나요?
아, 그거는 맞긴 한데 이제 뭐 기분 탓이죠. 가끔 뭐 가렵다고 하는 친구들이 있는데 뭐 안 씻어서 그런 건지 이제 한 번씩 뭐 저한테도 물어보는 친구들이 있는데 저도 잘 모르겠습니다. <laughs>
맞죠. 저도 친구들이 가끔씩 가렵다 하더라고요.
자, 그렇다면 여기서 질염의 종류와 세균성 질염의 원인, 전염성에 관해서 설명을 듣고 가도록 하겠습니다. 질염의 종류는 크게 성관계로 옮는 성매개성 질염과 성관계로 옮지 않은 단순 질염으로 나눠볼 수 있습니다. 성매개성 질염은 다음 기회에 다뤄보도록 하고, 오늘은 단순 질염에 대해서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단순 질염의 종류는 곰팡이 질염과 세균성 질염을 들 수 있습니다. 오늘의 주제 세균성 질염에 관해서 알아보면 원인으로는 정상 질은 안에 정상 세균이 있어서 그 안을 산성으로 만들어 나쁜 균을 못 오게 막아줍니다. 하지만 질을 산성으로 만들어주는 산도가 바뀌는 상황, 즉 생리 전후에 혈액이 약알칼리성을 띠고 성관계를 했을 때 정액이 약알칼리성을 띠기 때문에 그런 상황에서 산도가 바뀌면서 정상 세균이 줄어들고 혐기성 세균이 증가하여 악취를 풍기는 증상을 유발합니다. 자, 이렇게 세균성 질염은 전염이 되지 않을 뿐만 아니라 질환의 산도가 바뀌는 상황, 예를 들어서 생리 전후나 성관계를 했을 때 일시적으로 모든 여성들이 경험할 수 있습니다. 대부분의 경우 특별한 처치가 없이 수일 내에 자연적으로 회복이 됩니다. 하지만 이 사연처럼 너무 잦은 성관계를 하다 보면 그 치유의 시간을 갖지 못하기 때문에 질염이 더 악화되고 냄새가 더 심해지는 그런 상황이 될 수 있습니다. 그래서 어떻게 보면 그 원인들은 여기에 있다고 할 수도 있거든요.
이성적으로는 그렇게 이해를 한다 해도 막상 그렇게 되면 컨트롤하기 참 어려운 것 같아요.
참 아이러니하다, 그죠? 그러면 여기서 본인들의 말씀들을 좀 해주셨으면 좋겠습니다. 보통 이런 경우에 사랑이 변할 수도 있나요?
저는 많이 오래 사귄 여자친구라면 뭐 같이 고민도 하고 이해도 하고 더 나아지는 방향으로 개선하겠지만, 그렇게 오래되지 않은 여자친구나 하루 뭐 일주일 정도 된 사람들은 좀 말하기 좀 곤란하죠.
하루?
어쩌다 한번 뭐 냄새가 나면 모르겠는데 늘 계속 냄새가 난다면 위생적으로 센스가 없게 느껴질 수도 있는 것 같고, 냄새가 트라우마 생겨가지고 남자의 성욕을 확 떨어뜨리는 경우가 있거든요. 대부분의 친구들이 텐션이 확 떨어지기 때문에 참기 다 힘들다고 하더라고요.
저희는 뭐 결혼을 한 자체가 뭐 가끔 저런 상황이 올 수 있는데 뭐 매번 그런 건 아니기 때문에
좋은 모습 많이 보셨기 때문에.
예, 저런 일보다 더 심한 상황도 같이 겪어 나왔기 때문에 예, 이 정도로는 사랑이 뭐 변할 것 같지는 않습니다.
네. 오.
그런데 이게 잠시 당분간은 트라우마로 남을 것 같긴 합니다.
물론 여자분이 비염이 있어서 냄새를 못 맡으신다거나 아니면 세균성 질염에 대한 정보가 없으셔서 잘 못 느끼실 수도 있지만 이런 상황 있지 않나요? 보통 여자분은 씻고 관계를 갖고 싶은데 남자분이 안 씻어도 된다 달겨드는 경우가 있지 않습니까, 종종? 그런데 이런 경우도 마찬가지, 여자분이 질염이 있는 것 같은 느낌을 가지고 성관계를 안 하고 싶은데 거절을 해도 억지로 남자분이 원하시면 여자분이 배려하는 마음에서 이렇게 관계를 가질 수도 있는 거거든요. 그럼 그런 경우에는 본인들의 말씀에 책임을 지십니까?
그때는 또 상황에 따라 인내심이 좀 달라진 것 같습니다. <laughs>
정말 이상형일 때는요?
이상형일 때는 참게 되는 것 같은데요. <laughs>
상황 따라 다르네. 그래서 이 말씀 듣고 나니까 남자분들도 무슨 질염이 있어서 한번 우리가 여자들끼리 이런 토크를 가져보는 시간을 가졌으면 좋겠다 이런 생각이 드네요. 얄밉네요. 그럼 여기서 본인들의 말씀을 좀 해주시면 좋겠어요. 만약에 이런 경우가 있을 경우 어떻게 대처를 하시겠습니까?
저는 사귄 지 얼마 안 된 여자친구한테는 그렇게 말 못할 것 같고, 만약 결혼한 사이다, 오래 만난 사이다, 그러면 같이 고민도 나누고 같이 산부인과도 한번 가보자고 그렇게 말할 것 같긴 해요.
전화 자주 오실 것 같네요.
저는 직설적으로 몸이 안 좋은 것 같다 걱정해주면서 산부인과에 가서 뭐 약을 좀 받아라 뭐 이런 식으로 말을 할 것 같습니다.
이제는 남자분들은 좀 보내고 우리 여자들만의 시간을 가지면서 작전회의를 갖는 시간을 갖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두 편한 동생분들 귀한 시간 내주시고 또 친구들의 생생한 경험담 솔직하게 전달해 주셔서 너무 감사드립니다.
예, 저도 뭐 오늘 좋은 정보도 얻게 되고 또 뭐 여러 가지 얘기를 또 많이 듣게 돼서 너무 또 좋은 시간이었던 것 같습니다.
저도 오늘이 참 유익한 시간이었고 꼭 다음에 또 불러주시기 바라겠습니다.
여러분 감사합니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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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세균성 질염의 치료는 경구용 항생제를 복용하시거나 항생제가 섞여 있는 질정제를 사용하시면 됩니다. 전신적인 작용을 주는 경구용 항생제보다는 질정제를 상비약처럼 집에 놔두셨다가 증상이 있을 때 조금 더 편리하게 이용하실 수 있습니다. 남자들이 힘들어하는 세균성 질염, 세균성 질염이 오더라도 자연치유의 시간을 가질 수 있게 성관계의 텀을 가져주시는 것도 하나의 방법이 되겠고, 만약 그렇게 하실 수 없으시면 증상이 있을 때 알아채지 못하게 미리미리 질정제를 사용하시거나 경구용 항생제를 복용하여서 예쁜 사랑을 키워나가시길 바랍니다. 여러분의 고민이 없어지는 그날까지 편한 언니 늘 함께 하겠습니다. 여러분 안녕히 계세요.
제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 좋아요 버튼 부탁드립니다.